자, 그럼 다시 슬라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건설 차트인데요. 현대건설 차트를 보시면 현대건설 일봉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평선 아주 그냥 그 엠에이씨디의 특징을 아름답게 표현한 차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딱 삼십삼 일선 지지되고 엠에이씨디가 영선 아래를 돌파하지 않고요. 여기도 이천오 년도 칠월도 삼십삼 일선 지지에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하지 않고 다시 골든 크로스를 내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록 엠에이씨디가 영선 아래에 내려와 있지만 칠십오 일 이평선이 지지가 되고 전고점까지 지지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지지의 강도가 굉장히 강하다. 한 개보다는 두 개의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강하다라고 보았죠. 그래서 다시 상승 국면으로 이어졌고 여기서는 표시를 하진 않았지만 이평선이 모여있고 기간 조정이 끝나는 지점에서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패턴 삼의 형태를 보일 때 굉장히 상승 확률이 높아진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최근의 차트를 보면서 한번 어, 적용을 해볼게요. 어떻다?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머리에 넣어둬야 될 게 기간 조정인 패턴 일에서 기간 조정을, 기간 조정을 받을 때 이 기간 조정을 받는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는 상태에서 엠에이씨디가 패턴 삼의 형태가 보이면 어떻다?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제가 시장을 한 이십여 년간 경험하면서 이런 타이밍을 많이 봐왔고 여러분들한테 그 방법 중에 하나, 로센클럽의 패턴 매매 기법이라는 책도 쓰고 뭐 한 대여섯 권, 아, 다섯 권 정도 책을 썼는데 거기에는 나와 있지 않는 내용이에요. 물론 거기에도 약간 언급은 했지만 이 씨디에서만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그런 방법이 딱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변곡점을 찾아내는 것과 변곡점에 어떤 어떤 모양새의 확률이 보이더라라는 것과 지금 말씀드리는 두 번째, 이평선이 수렴할 때 엠에이씨디가 패턴 삼의 형태를 보이면 기존 추세를 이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그거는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라. 현재 차트, 그러니까 현재, 그러니까 현재 십이월 초순에 차트를 한번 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보시면, 자, 에이치티에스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십일월 삼십일 날, 아, 이 국면이었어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 주 전이었죠. 이때 제가, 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평선이 뭐예요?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가 지금 어때요? 이제 공부를 해보시니까 엠에이씨디가 패턴 삼의 형태를 띠고 있죠. 조금 전에 보신 현대건설의 모양하고 똑같습니다. 자, 확인해 드릴게요.
현대건설의 모양 어떻죠? 여기서 이거 여기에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에 이평선 수렴하고 엠에이씨디가 패턴 삼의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어, 십일월 삼십일 때 이때 엠에이씨디가 패턴 삼의 형태고 어떻습니까? 주봉이 수렴을 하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패턴 일의 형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패턴 일인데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지 여러분들이 씨디가 나오면 뭐 다음 주에 나오든 다음 달에 일월 초순에 나오든 그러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정말 패턴 일의 형태를 가지고 올라갔느냐라는 걸 여러분들께 제가 맞추기 놀이 하는 건 아니라고 했지만 상승 확률이 높다는 걸 다시 한번 검증해 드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죠? 올라갔어요. 물론 빠지면 어떻게 해요? 안 올라갔으면 스탑 놓고 나오면 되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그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패턴 삼의, 엠에이씨디는 패턴 삼의 형태를 보이고 주봉은 패턴 일의 형태를 보였습니다. 그러면 그때보다 십육만 원 초반보다 십칠만 오천 원이니까 약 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상승한 형태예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여지없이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는 형태를 보이지만 엠에이씨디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지화학을 보시면 엘지화학을 보시면 엘지화학도 여기 패턴 이의 모양에 이평선이 수렴하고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음? 그런 패턴 일의 모습을 보이고 계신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이평선이 수렴을 할 때 현대, 현대건설 다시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이평선이 수렴할 때 엠에이씨디가 패턴 삼의 형태를 보이면 상승 확률 또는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하락 확률이 높아진다. 어? 이 오 강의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이런 확신이나 신뢰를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를, 어, 여-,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를 소개를 받았기 때문에 바로 아마 다음 어떤 차트부터 이런 걸 보고 매매를 하시기는 힘들 거예요. 이런 걸 몇 번 스스로 경험하고 다른 차트에서 또 본인이 찾아내는 훈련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그때부터 자기 눈에 이러한, 어, 상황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한 상황을 겪을 때 어떻게 했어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처럼 잘 가는 놈도 있을 거고 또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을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책을 쓸 때 성공 사례만 계속 거기다 쌓아놓기 때문에 성공 사례 하나를 봤을 때 그 성공 사례에 반하는 실패 사례를 아홉 가지 정도는 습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 내가 이걸 올라갈 거라고 기대하고 샀는데 떨어졌을 때 어떻게 시장에서 대응을 하는지를 여러분들 스스로 그 대응의 훈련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지, 성공 사례만 계속 머리에 있다 보면 실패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몰라요. 바보가 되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게 뭐냐? 자꾸 쪽집게 놀이 하고 싶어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렇게 하면 결국에는 못 살아남는다 이 말이에요. 왜? 위험관리 훈련이 안 돼 있는데 뭘 들어가서 하겠습니까? 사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그래서 현대건설 일봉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과 짚어봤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를 한번 볼게요. 현대건설 그 아까 그 조금 전에 그 위에 차트에서 보시면 이 부분에서, 아, 그럼 이 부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지? 이제 숲을 봤으니까 나무로 들어가서 어떤 나무를 내가 찍어야 어? 제대로 좋은 나무를 찍었다라고 할지 그 디테일한 곳을 보시며 훈련을 해보시면 육십 분짜리 상위 차트인 일봉에서 매매 포인트 지지선을 딱 잡았을 때 하위 차트인 육십 분봉에서 그 어떤 현상을 파악을 해보시면 이렇게 저점은 낮아지고 엠에이씨디의 고점은 올라가는 매수 divergence의 형태를 보실 수가 있다. 자, 이런 형태를 패턴 삼에서도 보셨어요. 그러니까 패턴 삼의 형태가 올 때도 하위 차트를 가시면 이러한 움직임을 여러분들께서 어, 눈으로 보셨고, 또 주봉을 상승 추, 주봉을 어, 숲으로 보고 일봉을 또 나무로 본다면 또 일봉에서 매매 포인트가 나오고 주봉에서 매매 포인트가 나왔을 때 육십 분 또는 오 분까지 가서 여러분들이 매매 포인트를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야만 일 퍼센트 이내 또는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이내에 어떤, 음, 손절 포인트를 잡으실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그 슬라이드로 가보시면 현대건설 육십 분짜리 차트에서 이렇게, 어, 일봉상의 지지선에 보였을 때 육십 분짜리인 하위 차트에서는 매수 divergence가 보이는 그런 형태를 보셨고요. 이게 엔와이에스이에 있는 에이치엔지 하인즈라는, 하인즈라는, 어, 그런 차트입니다. 그런 회사의 차트인데, 자, 여기도 보시면 어때요? 여기도 보시면, 음, 여기서 패턴 삼의 특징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삼십삼 이평선에서 지지되는 패턴 삼의 특징을 보실 수가 있었고, 여기는 어떻습니까? 여기 또한, 어, 칠십오 일선, 칠십오 일선 또는 백오십이 이평선에 지지가 되는, 어, 그 패턴 이의 변곡점 두 개의 형태를 보고 계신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가 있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를 조금 이제 확대를 해보시면 되시, 되시겠지만, 여기를 확대해 보시면 이렇게 도지 형태의 모습이 나옵니다. 제가 두 가지를 아까 말씀드린다 그랬는데, 이 하인즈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지지선상에서 변곡점의 열 개 중에 한 일곱, 여덟 번은 이런 도지 형태의 변곡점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몸통은 작고, 몸통은 작고 꼬리가 긴 형태, 즉 매수 매도가 굉장한 공방을 벌인, 벌이는 그런 움직임을 아, 도지 형태라고 하는데 그 도지 형태의 변곡점이 보인다 이 말이에요. 이런 도지 형태의 변곡점이 보인다면 이제 하락 쪽인 부분이 마무리가 되어 간다. 그리고 우연히 또 우연히 또 확률이 어떻게 겹치냐? 이 칠십오 이평선에서 지지가 되더라. 그래서 이 봉이, 이 봉이 최저점이, 최저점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확률이 높아진다 이 말. 조금 전에 현대건설에서 보여드렸던 그 패턴 일과 아, 이평선이 수렴하는 형태, 엠에이씨디는 패턴 삼의 형태, 그리고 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차트의 형태, 그리고 내가 변곡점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무엇이냐, 지지선 또는 저항선상에서 이런 도지 형태의 캔들이 나온다 이거예요. 그게 물론 백 퍼센트 딱딱 들어맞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건 얘기를 안 할 텐데 백 퍼센트 들어맞지 않아요. 대신 열 번 중에 제가 경험한 바로는 열 번 중에 여섯, 일곱 번 정도는 이런 도지 형태가 변곡점, 변곡점 상에서 제가 지지선이다 또는 저항선이다라고 하는 형태에서 같이 출현을 한다는 것. 이러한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계속 차트를 적용을 해보고 그런 변곡점, 변곡점 상에서 이러한 도지 형태가 계속 출현이 되면 이제 여러분들의 신뢰 수준도 저와 비슷하게 변해갈 거고, 그렇게 되면 이 도지의 마지막 저점을 스탑으로 놓고 함께 매매에 참여하실 수 있다 이겁니다.